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우리 인생의 새날을 이 새벽에 선물로 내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선물 받는, 생명을 연장받아 선물 받는 오늘 새 하루가, 이 신비하고 이 거룩한 새 하루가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참 좋은 날이 되어지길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참 좋은 뜻이 우리의 몸과 마음에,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과 교회와 우리 나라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되고 아름다운 날, 놀라운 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과 제가 정말 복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날, 오늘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하고 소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 꼭 붙잡고 이 말씀이 우리를 통해 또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나아갈 때, 전심으로 예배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참 좋으신 뜻이, 귀한 말씀의 약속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우리를 통해 우리 삶의 현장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 주시는 생명의 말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 함을 얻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 중 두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진지한 정말 중요한 질문을 올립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우리 오늘 읽으셨지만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그토록 예언하고 약속해 주셨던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와 같은 죄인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구세주, 구약 성경 그토록 우리 가운데 알려주셨고 약속하셨던 메시아가 오신다. 구세주가 오신다. 그분이 당신입니까? 예수 당신이 맞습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라고 질문을 한 것이죠. 예수님에게 세례, 이분이 바로 오실 그 분이시다. 이분이 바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바로 메시아란 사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자 인류의 대표가 되어 자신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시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푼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때 하늘이 열리며 하늘로부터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울려 퍼졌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세례 요한이 그것을 보았거든요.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바로 세례 요한이 자, 인류의 대표로, 죄인들의 대표가 되어 죄 없으신 예수님 구세주로서의 사역을 시작하실 그 중요한 의미로 세례까지 주었거든요. 세례를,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이제 베풀어 드리던 그때에도 세례 요한은 분명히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어찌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만류했잖아요. 주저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아니다. 너가 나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 모든 것을 합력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며 요한의 세례를 받으셨었잖아요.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 우리 성령, 우리 님 비둘기처럼 임하시고 하늘이 열리며 성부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선포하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시간이 흐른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우리 여기 지금 예수님 본인이 말씀하셨듯이 앞을 못 보는 자 앞을 보게 만들어 주시고 듣지 못하는 자 듣게 만들어 주시고 심지어 나병에 걸렸던 자 다 치료해 주시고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는 그 사역을 쭉 해나가고 계시는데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 두 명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오실 그분이 메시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그 구세주가 당신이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했다는 것은 마음속에 의심이 생겼다는 거죠. 예수님이 메시아가 정말 맞, 맞으시다면 내가 세례 요한 내 자신이 왜 이렇게 불의하고 어려운 일을 계속 겪어야만 되는 것인가? 아마도 그러한 의문이, 그러한 괴로움이 요한의 마음속에 작용한 것 같아요. 왜냐? 당시 이 질문을 예수님께 올렸던 당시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억울하게. 헤롯 왕, 당시 이 이스라엘의 분봉왕이었던 로마가 임명한 어용왕이었던 이 헤롯이 동생의 부인을 자신의 부인으로 어, 이 드린 거죠. 말도 안 되는 음란이고 음욕이고 불의한 일입니다. 세례 요한이 우리 그 잘못한 것이라고, 그건 죄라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러한 더러운 죄를 범하지 말라고 세례 요한은 선지자답게 이 분봉왕 헤롯을 죄를 버리라고, 바로 잡으라고, 이 옳지 않은 일을 그만두라고 선포했어요. 그것 때문에 헤롯 왕의 미움을 받아서 옳은 말을 했다는 이유 때문에, 옳은 지도를 선지자로서 헤롯 왕에게 했다는 이유 때문에 헤롯 왕이 기분 나빠하면서 너가 뭔데 감히 나한테, 내가 왕인데 뭐 내 맘대로 하는, 하면 되는 건데 이래라 저래라 뭐 듣기 싫은 소리 하냐 하면서 요한을 붙잡아서는 감옥에 쳐넣어 버렸거든요. 요한은 억울한 지금 옥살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의한 자에 의해서 의로운 자가 이렇게 핍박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으시다면 왜 나에게 이러한 불의한 일이, 나는 하나님 앞에 옳은 말을 하고 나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저 악한 자 앞에도 굴하지 않고 옳은 말을 한 것인데 왜 이러한 핍박과 고난을, 고초를 겪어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 그러한 의심을 예수님 앞에 정직하게 토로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옳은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옳은 말을 하고 옳은 행동을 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억울하게 되어지고 오히려 더 고통받게 되어지고 오해받게 되어지고 핍박받게 되어지고 어려움과 곤경에 처해지는 우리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타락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락한 인생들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깊은 섭리 가운데 우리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욥의 고난을 생각해 보십시오. 욥도 그는 잘못한 것이 없지만 정말 억울한 아, 고초와 고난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욥도 겪어야만 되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과 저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듯한 그러한 표현을 이 내었던 것처럼 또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의심하는 듯한, 예수님 메시아 구세주가 맞으시다면 왜 나에게 의로운 일을 하고자 하는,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사람들을 이끌려고 하는 나에게 이러한 불의하고 억울한 일이 생기는가, 그러한 의심과 고통이 또 그런 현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욥의 고난을 다 이해하셨듯이, 그리고 또 우리 예수님이 의심하고 있는 아, 이 세례 요한을 부드럽게 품어주셨듯이, 그 불의한 어, 고난 가운데서 힘들어하는 욥, 또 그 욥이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모든 부분들 하나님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다 하나님이 품어주셨듯이, 우리도 그러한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의심과 우리의 낙심과 심지어 우리의 원망과 우리의 괴로워하는 아파하는 마음, 아파하는 소리, 우리의 몸부림, 우리 주님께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품어주시면서 그 의심과 또 그 괴로움과 낙심, 원망, 억울함 이겨낼 수 있도록 끝내는 믿음으로 승화시켜낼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도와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요한에게 보낸 답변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메시아로서의, 구세주로서의 말씀을 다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예수님은 짚어주신 겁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선지자가 분명히 우리 예언한 그 메시아의 모습이 예수님을 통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내가 메시아 맞다. 내가 너를 구원하는, 내가 사람들을 구원하는, 이 죄인들을 구원하는 메시아 맞다. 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자 이십이 절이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실족, 때로 억울하고 때로 고난과 역경과 고초를 겪게 되어지고 올바른 일을 하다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가 하나님 말씀 사람들에게 올바르게 전하고 모범을 보이려고 하다가 고초를 겪고 곤경에 처하고, 그러나 그런 의로운 고난, 의를 행하다가 겪는 고난, 말씀대로 살다가 당하는 고난, 그러한 고난 중에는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끝까지 실족하지 말아다오, 끝까지 시험들지 말아다오, 잘 감당해다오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주시며 세례 요한에게 지금 믿음과 용기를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며 예수님은 계속하여 세례 요한을 칭찬하세요. 비록 의심하고 있고 또한 낙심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잠시 드러냈지만 세례 요한이 믿음이 약해지면서 흔들리면서 그런 약한 모습을, 실족하는 듯한 모습을 드러내었지만, 그래서 예수님을 의심하는 듯한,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러한 세례 요한 꾸짖지 않으셨어요. 그 의심을, 그 낙심을, 아, 그 때로 시험 들고 실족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도 예수님은 세례 요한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럴 수 있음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아시고 꾸짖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세례 요한을 칭찬하십니다. 여기 오늘 이십팔 절 가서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하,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이 가장 큰 자다 라고 극찬을 해 주고 계신 거죠.
여러분과 제가 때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우리가 의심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낙심하게 되어지고, 원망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뭐 하시냐고, 하나님이 정말 정의이시라면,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시라면, 하나님이 정말 전능하신 분이시라면 왜 나에게 이런 억울한 일이, 말씀대로 하려고 하는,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아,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하고, 올바른 말씀의 길을 아, 순종하며 전하려고 하는 이러한 나에게 왜 이렇게 억울하고, 왜 이렇게 힘들고, 왜 이렇게 낙심되고, 왜 이렇게 분하고 억울한 일이 생기게 하시냐고. 정말 예수님 구세주 맞으시냐고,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냐고. 우리가 때로 우리 현실 때문에, 우리가 겪는 억울하고 힘든 현실 때문에 원망이 나오고, 우리 그렇게 낙심이 되고 의심이 되고, 아, 이 괴로운 우리 그런 모습을 보일지라도, 아, 그러한 우리에게 우리 주님 실망하지 않으시고, 그런 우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현실로 인해 우리가 잠시 잠깐 낙심할 수 있고 의심할 수 있고 흔들릴 수 있고 괴로워할 수 있음을 다 이해하시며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다시금 우리가 올바른 믿음 가운데 끝까지 실족하지 않고 끝내 그 시험 이겨내고 말씀의 길, 예수님의 길로 자신을 지켜가고 또 사람들을 잘 섬기며 이끌 수 있도록 우리를 격려해 주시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그리하신 것처럼. 여러분, 그러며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이 땅의 모든 백성들에게 당부하시는 게 있어요. 우리 무엇입니까? 놀이터에 있는 아이들, 당시 그 모습을 자, 비추어 주시면서 주목시키시면서 아이들을 봐라. 누군가 춤추자고 하면 같이 춤출 줄 알고, 누군가 어, 울면 같이 울 줄 알고, 아이들은 다 그러는데 너희는 왜 하나님 앞에서 그리하지 못하느냐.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데 함께 울지 못하고 오히려 낄낄거리고 있고, 하나님께서 지금 같이 춤추자고 기뻐하자고 하시는데 그땐 또 오히려 뭐 뿌르퉁해져 있고 울고 있고 괴로워하고 있고, 하나님과 계속 엇박으로 나아가는 자기 감정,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이기심에만 취해 있는 우리 그러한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마저 그렇게 되어지면 안 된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우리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거 함께 슬퍼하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함께 좋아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 함께 미워하고, 하나님이 함께 울자고 하시면 함께 울 줄 알고, 하나님이 함께 웃자고 하시면 웃을 줄 알고, 우리 말씀 그대로 우리 믿고 말씀 그대로 우리 자신을 끝까지 시험과 실족을 이겨내면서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끝까지 복이 있는 자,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내는 자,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신실하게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판단과 자신이 겪은 현실을 아, 이겨내면서 예수님 바라보며 끝까지 말씀을 신뢰하고 이겨내면서 우리 하나님 깊은 뜻을, 구원의 뜻을, 천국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 우리 하나님의 심정을 항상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항상 잃지 아니하고 우리 그 말씀을 이루어가고 그 말씀의 놀라운 열매를 계속하여 맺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든 부모, 자녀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의심과 우리의 모든 낙심과 우리의 모든 억울함과 우리의 모든 괴로움, 그래서 우리가 때로 무너지고 흔들린다 할지라도 그러한 저희를, 세례 요한도 그러했기에 그러한 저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아, 그러한 저희에게 실망하지 아니하시고, 그러한 저희들을 품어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다시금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다시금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그 시험과 실족한 그 일을, 이 겪고 있는 어, 불의하고 어려운 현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말씀으로 도와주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때론 넘어지고 때론 방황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마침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함께 미워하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 함께 좋아하고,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거 함께 막아내며 그렇게 하나님 말씀과 함께 울고 웃으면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고 나를 통해 내 모든 삶의 현장에 이루어지기를, 내 곁에 주신 사람들 가운데 마침내는 말씀이 다 이루어지기를, 그 구원의 말씀이, 그 천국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기를 우리 사모하며 확신하며 모든 시험과 모든 곤경을 이겨내며 최후 승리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여, 우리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을 이루어가는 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연약한 몸을 고쳐주시고 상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문제들, 가정에, 생업에, 교회에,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충만히 채워주시고 은혜로 강권적으로 인도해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가운데 말씀의 길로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우리의 생명과 소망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은혜에 꼭 붙들려서 승리하는 오늘 우리 삶의 현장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